결코 한국을 화나게 해서는 안 됐다. 제대로 열받은 한국이 우크라이나의 본격적인 무기 지원을 시사하자 러시아 측에서 거세게 항의하고 나섰다고 합니다. 푸틴의 입이라고 할 수 있는 드미트리 페스코프 크렘린 대변인은 기자회견을 통해 러시아의 적대적인 국가들과 우호적인 관계를 구축할 수 있겠냐며 평양에는 우리의 파트너가 있고 서울에는 반러시아 제재에 동참한 나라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즉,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이후 한국이 대러 제재에 동참했기 때문에 양국의 관계가 악화되었다고 한국의 책임을 떠넘긴 것이죠. 푸틴 대통령도 우크라이나에 살상무기를 보내는 것은 아주 큰 실수가 될 것이며 그러지 않기를 바란다. 무기 지원이 이루어진다면 한국이 결코 기뻐하지 않을 결정을 하게 될 것이라며 대놓고 한국을 협박하고 나섰습니다. 이처럼 러시아는 한국과 여전히 전쟁 중인 북한과 군사동맹을 체결하며 사실상 선전포고를 날린 주제에 한국을 탓하는 뻔뻔스럽기 그지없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럽 국가들이 무기 지원을 한다고 했을 땐 가만히 있던 러시아가 유독 한국에만 발언 하나하나에 반박하고 나설 정도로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한국의 게임 체인저라 할 수 있는 이 무기가 우크라이나에 지원된다면 수도인 모스크바까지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단 한 발로 이 전쟁을 끝내버릴 수도 있는 한국의 최종 병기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한국과 여전히 전쟁 중인 북한의 손을 잡으며 사실상 선전포고를 한 푸틴의 만행에 참다 못한 대한민국이 드디어 칼을 빼들었습니다. 러시아와의 관계를 고려해 자제해왔던 살상무기 지원을 사실상 확정 지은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와 서방에선 벌써부터 한국의 수많은 강력한 무기들 중 어떤 무기가 올 것인지 기대를 담은 예상 리스트를 작성하고 있는데요. 나토 고위 당국자는 한국 무기는 어떤 것이든 환영이라며 한국의 도움을 크게 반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관련해 얼마 전 미국 경제지 포브스에서 러시아의 가장 치명적일 한국 무기 하나를 뽑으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6일 포브스는 우크라이나가 남한 로켓을 얻는다면 러시아 전투기를 기지에서 쓸어버릴 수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포브스는 북한이 러시아에 더 많은 무기를 공급하면 서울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공급할 수도 있다며 북한이 러시아로 수출하고 있는 것과 같은 종류의 한국 무기가 우크라이나로 가게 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예시로 다름 아닌 국산 탄도 미사일 현무를 언급했는데요. 지난해 러시아는 북한에서 kn23 탄도 미사일을 받아 파괴적인 전과를 기록했다. 한국은 KN23보다 훨씬 강력한 탄도미사일 현무2B를 자체 개발해 보유하고 있다. 북한이 KN23을 러시아에 판매하는 것처럼 한국 역시 우크라이나에 현무2B를 판매할 수 있다. 포브스는 북한이 러시아에 kn23 탄도 미사일을 판 것처럼 한국의 현무2B 미사일이 우크라이나에 수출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한국제 미사일이 북한 미사일보다 더 멀리 날아가고 훨씬 더 정확한 미사일이라고 덧붙였죠. 현무2B는 현무 시리즈 미사일 중 단거리 탄도 미사일인 현무2에서 탄두 중량과 사거리를 연장한 버전의 미사일입니다. 탄두 무게를 기존 500kg에서 1톤으로 늘리고 사거리 역시 300km에서 500km로 늘리는 데 성공했죠.
마하 7의 속도로 발사되는 현무2B 미사일은 매우 정밀하며 사거리가 가변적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 세대 탄도탄과 달리 날아가는 도중에도 비행 궤도를 바꿀 수 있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현무2의 비행 장면을 보면 일반적인 스커드 미사일과 달리 발사 후 급격하게 비행 방향을 꺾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로 이스칸다르나 토폴엠, 야르스와 같은 러시아 탄도탄들이 보여주는 기동으로 미사일 방어체계를 뚫고 적을 타격하기 위해 적용된 기술들이죠. 사실 북한의 엉성한 방공체계를 상대로는 오버파워라고 할 수 있는 기술이기에 현무2를 두고 북한이 아닌 중국을 상대하기 위한 미사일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렇기에 이는 러시아군을 상대로 가장 치명적인 무기가 될 수 있는데요. 러시아가 현무 미사일이 올 수 있다는 소식에 기겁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무2B의 500km급 사정거리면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수도 모스크바를 폭격하기에 충분한 사거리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제 미사일들처럼 요격 회피 기동이 가능하기에 기존 방공체계로 격추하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며 마하 7의 속도로 떨어질 1톤의 고중량 탄두는 웬만한 벙커 정도는 종이장처럼 찢어버릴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러시아 본토 타격을 허가한 지금 우크라이나가 모스크바까지 날아와 타격할 능력을 가진 미사일을 손에 넣는다면 푸틴 역시 두 다리를 뻗고 자지 못하겠죠. 물론 벙커에 숨거나 아예 모스크바를 떠날 수도 있겠지만 모스크바에 미사일 한 발이라도 떨어지는 순간 푸틴은 자신이 직접 미사일을 맞는 듯한 정치적 타격을 입게 될 것입니다. 푸틴이 러시아의 절대적인 독재자로서 수많은 인명을 갈아 넣으면서도 정권을 유지할 수 있는 이유에는 러시아 국민들의 지지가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올해 초 치러진 러시아 대선에서 푸틴은 88%에 육박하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5선에 성공했습니다. 당연히 부정선거 의혹이 제기되고 있기도 하지만 서방 정보기관들은 이번 선거 결과가 러시아 국민들의 진심일 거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경쟁 상대가 될 만한 후보들을 푸틴이 모두 제거해버린 탓도 있지만 러시아 국민들이 푸틴이 아니면 마땅한 대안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소련 시절을 떠올리게 만드는 서방의 대결 구도와 승전보만 전해오는 러시아의 언론 통제로 인해 진심으로 푸틴을 지지하는 러시아인들도 많은 상황입니다. 특히 모스크바와 같은 후방에서 전쟁을 직접적으로 경험하지 않으면서도 유럽과 우크라이나를 혼쭐 내줘야 한다 외치고 있는 이들의 지지가 푸틴이 가진 독재 권력의 기반이 되어주고 있죠. 그렇기에 러시아의 수도가 말 그대로 불바다가 되는 순간 푸틴이 쌓아 올린 권력은 하루아침에 물거품이 돼버릴 수 있습니다. 푸틴을 지지하며 입으로는 우크라이나를 혼내줘야 한다고 외치는 이들도 자기네 뒤뜰에 미사일이 떨어진다면 생각을 바꿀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한국의 생각지도 못한 강경한 대응에 푸틴도 잘못 선택한 게 아닌지 후회하고 있을 것 같은데요. 오랜 전쟁으로 우크라이나의 전쟁 수행 역량이 심각하게 소모되고 있지만 이는 러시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러시아의 모든 공업력을 동원하여 무기 생산량을 증대하고 있지만 전선의 수요를 감당하기엔 부족한 양이었습니다.
결국 러시아는 부족한 무기를 대신하기 위해 러시아 전통의 인해전술을 꺼내들었습니다. 일명 고기분쇄기라 불리는 인해전술로 병사를 계속해서 밀어넣어 우크라이나의 단단한 방어선을 뚫으려 시도하고 있는데요. 인명피해에 전혀 신경 쓰지 않는 이 전술로 하루 1,000명이 넘는 러시아 군인들이 희생되고 있고 사상자가 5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희생에 비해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있고 러시아의 신병 수급도 어려워지고 있어 이대로면 힘의 균형이 뒤집어질 수 있다고 예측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푸틴은 대량의 재래식 무기를 보유한 북한과 손을 잡아 반전을 만들어 보려 했던 것인데요. 하지만 막상 최전선에선 북한에서 받은 무기들이 러시아의 전력을 깎아 먹는 황당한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러시아 병사들이 대공포를 사격하는데 사격하는 순간 폭발하며 병사들이 화염에 휩싸입니다. 영상에 나온 병사 모두 무사하지 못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영상 속 대공포는 57mm 포탄을 사용하는 S-60 대공포로 1970년대 퇴역시켰다가 무기 부족으로 다시 창고에서 끌고 나와 육상 공격용으로 쓰고 있던 무기입니다. 그리고 생산 중단된 포탄은 북한으로부터 공급받고 있었다고 하는데 북한이 제대로 된 포탄을 공급할 능력이 있을 리가 없었죠. 북한에서 공급받은 포탄이 불량을 일으켜 러시아군의 전력을 야금야금 깎아내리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러시아군의 견인포에서 북한제 포탄이 폭발해 완전히 산산조각 나버리며 대량의 사상자가 발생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일이 매일매일 전선에서 보고되고 있으니 푸틴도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막강한 군수 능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러시아와의 관계를 생각해 중립을 지키고 있었던 한국을 적으로 돌린 대가가 북한제 불량 포탄이라는 건 너무 손해보는 장사이죠. 또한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받아먹기만 하고 약속을 지키지 않으려는 정황도 포착되었는데요. 러시아가 북한의 포탄과 함께 강력하게 요청했던 것 중 하나가 병력 지원이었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은 러시아를 돕기 위해 총력을 다하겠다고 떠들고 있으면서 병력 파병만은 계속해서 미루며 푸틴의 애간장을 태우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북한이 파병을 결정하지 않는 이유가 대규모 탈북 사태를 우려하기 때문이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요. 북한의 손이 닿는 곳에서도 탈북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북한의 통제가 닿지 않는 우크라이나에 대규모로 파병했다가 북한 군인들이 전장에서 탈주하거나 일부러 우크라이나 군에 항복하는 식으로 대규모 탈북 사태가 일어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푸틴의 계속되는 요청에도 김정은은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는 것이죠. 가장 사상 교육이 철저하게 이루어졌을 군인들마저 탈북할 거라 우려하고 있는 모습에서 북한의 현 실태를 엿볼 수 있는데요. 최근 북한 내부의 불만이 높아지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 북한이 한국 드라마를 봤다는 이유로 중학생 30여 명을 공개 처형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습니다. 대북 전단에 포함된 USB를 주어 한국 드라마를 봤다는 이유였는데 모두 17살 안팎의 청소년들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더더욱 주민들을 공포로 통제하려는 모습에서 김정은의 권위와 통제력이 상당히 추락한 상황이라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북한 같은 유사 국가와 손을 잡은 러시아도 결국 함께 나락으로 떨어지는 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한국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이상 자국민을 포함해 수많은 이들을 고통받게 하고 있는 독재자 푸틴의 종말도 멀지 않은 것 같은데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으로 신음하고 있을 우크라이나인들이 하루빨리 평화를 되찾을 수 있길 바라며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